초대박 메가히트를 기록한 국민 드라마 제빵왕 김탁구. 지난주 시청률 오십 퍼센트를 넘기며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방영 전 연세에서 탁구를 소개했었는데요.
주인공의 어떤 성공 스토리예요. 기본적으로. 네, 좀 고난 속에서 희망을 찾아가고 그 안에서 성공하는 내용인데요. 제목 그대로 이제 그 빵, 예, 어떤 빵의 이 천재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그 빵으로, 빵으로서 행복해지고 어, 행복을 찾아가는 그런 내용이에요.
드라마에 대한 자신감을 내비쳤던 시윤 씨, 빵으로 전 국민을 울고 웃게 할 줄 그땐 알았을까요? 지난주 있었던 종방연 현장에서 아쉬운 표정의 배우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마지막 방송을 남겨두고 있는데 끝까지 많은 사랑 해주시고 또 영원히 여러분들 기억 속에 남는 그런 좋은 작품으로 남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그 서인숙과 이렇게 대면하는 그런 장면들이 좀 긴장감 있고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그 서인숙 씨 여기 등장하셨습니다. 살벌한 포스와 도끼는 사라지고 전인화 씨의 아름다움만 남았네요. 이어서 드라마를 빛낸 배우들이 차례로 포토월에 섰습니다. 다들 빛나는 존재감으로 드라마를 성공으로 이끈 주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큰 사랑을 받은 제빵왕 김탁구의 종영을 앞두고 다들 얼굴에 진한 아쉬움이 묻어납니다. 주인공은 결정적인 마지막 순간에 짠 하고 등장하는 법! 탁구 등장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탁구도 저도 여러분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정한 시윤 씨입니다.
내가 너한테 바친 인생이 몇 년
올해 가장 큰 성공을 거둔 제빵왕 김탁구는 재미와 작품성 모두 인정받은 착한 드라마였는데요.
그래서 참아주는 것이.
고난과 역경을 딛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빵을 만들기 위한 탁구의 성장기는 결말도 화해와 용서로 훈훈한 해피엔딩을 맺었습니다.
자, 그럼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빵을 한번 만들어 볼까?
종방연을 앞두고 배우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동안 고생한 배우와 스태프 서로 인사를 나누느라 바쁜 모습, 헤어짐이 아쉬운 듯 표정이 어두운데요.
감사의 마음으로 감사패와 전달하겠습니다. 작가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동안 고생한 제작진에게 감사패를 전하는 시간, 배우들도 뜨거운 박수로 그동안의 감사를 전합니다. 이어서 드라마의 주인공들이 무대로 오르는데요. 예상치 못한 성공이라 더 감회가 남다르다고 합니다.
우리 연기자 모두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정에 북받쳐 말을 잇지 못하시는데요. 고생한 스태프들에게 애틋한 마음을 드러냅니다.
이 최저 시청률을 기록했던 스태프들을 다시 다 모아가지고 스태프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처음에는 많이 좀 두려워하고 걱정도 했지만 그 걱정이 회를 거듭하면서 저에게는 너무나 신나는 서인숙이 됐구나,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어, 자리를 해준 듯 합니다. 제빵왕 김탁구에 관계된 여러분들께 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래도록 기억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인사를 전하다 보니 종영이 실감나는지 배우들의 눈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합니다. 큰 사랑을 받은 사 개월이 배우들에겐 잊지 못할 선물 같은 시간이었을 텐데요. 특히 첫 주연을 맡아 누구보다 큰 부담을 가졌을 이 사람, 탁구 윤시윤 씨는 종방연 내내 눈물을 떨구고 있었습니다. 쟁쟁한 경쟁 드라마 주연에 비해 다소 무게감이 떨어진다는 평가에 상처도 많이 받았을 텐데요. 꿋꿋하게 일군 큰 성공에 탁구와의 이별이 쉽지 않을 것 같아 보입니다.
한 분 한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렇게도 작은 저를 이렇게 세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 있는 너무나도 훌륭한 연기자분들과 스태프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올 수가 있었습니다. 여전히 제가 부족한 거 늘 잊지 않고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그리고 탁구에게 배웠던 그 희망의 마음을 가지고서 항상 나아가겠습니다. 탁구는 끝났지만, 그리고 탁구는 사라지겠지만 결코 윤시윤이라는 연기자는 탁구를 놓지 않을 거고 탁구처럼 살아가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잊지 말자 다짐하며 제빵왕 김탁구 네버엔딩 케이크도 자르고요.
제빵왕 만세! 만세!
그동안 고생한 모두를 위한 만세 삼창도 잊지 않습니다. 단체 사진 촬영을 끝으로 종방연이 마무리됐는데요. 그동안 국민들에게 웃음과 눈물을 준 드라마 제빵왕 김탁구 잊지 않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기대할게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김탁구 화이팅!